바둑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승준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부터 이십일 세기 유행 포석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시간으로요, 이십일 세기 유행 포석의 가장 대표적인, 가장 유행했던 예라고 할 수 있는 미니 중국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중국식이라고 한다면 중국식의 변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날일자로 걸치고 이렇게 벌리는 것을 미니 중국식이라고 하죠. 형태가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립니다. 백은 이 장면에서 이렇게 갈라치는 수가 가장 보통인데요. 이때 흑은 물론 하변에서 다가와서 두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상변에서 다가오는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창기 때는 이렇게 바짝 다가와서 이 한 점을 공격하는 수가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 그 연구가 진행됨에 따라서 이렇게 한 칸 좁게 벌리는, 눈목자로 벌리는 수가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백은 두 칸 벌리고요. 이때 이렇게 날일자로 씌워오는 수를 잘 기억해 두시면은 되겠습니다. 이 수가 한동안 유행했던 그 유행포석의 한 수입니다. 이때 백이 위로 밀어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흑은 이렇게 느는 것이 아니라 늘면은 백이 날일자로 해서 백도 별로 불만이 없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쪽으로 막죠. 젖히는 것은 끊어서, 이것은 급전을 피할 수가 없는데요. 이 흑돌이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은 아무래도 백이 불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좀 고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은 늘 수밖에 없고요. 흑은 계속 밀어 올립니다. 밀어 올려서 이렇게 날일자로 크게 씌운다면 이 흑은 이제 완전한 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큰 집을 지어서는 흑이 상당히 유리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이 다섯 개가 늘어서 있는데요. 이 바둑 격언에 일 립 이 전, 이 립 삼 전 이런 말이 있죠. 두 개가 있으면 세 칸을 벌리고 하나가 있으면 두 칸을 벌리는데요. 지금은 다섯 개가 오 립을 했는데 두 칸을 벌린 꼴이기 때문에 이 백 모양은 상당히 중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흑의 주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밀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역시 집었죠. 미는 것은 늘어져서 이건 자꾸 밀어줄수록 흑의 집이 더 어, 굳건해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건 역시 안 되고 밀어줄 수는 없고요. 백은 날일자가 모양인데요. 흑은 역시 급소입니다. 이때 다음에 밭전자로 째면은 역시 백의 고전이죠. 그래서 하나 지켜둬야 되는데요. 이때 날일자로 또 크게 씌워서 더 이상 들어올 데가 없겠죠. 이건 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충 한 삼십 집 이상 이쪽만, 이쪽 빼고 이쪽만 한 삼십 집 이상의 집을 지었는데요. 이것은 실리에서 상당히 흑이 앞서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등장한 수가 이 날일자입니다. 흑이 받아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위로 받아준다면 들어가고 호구 칠 수밖에 없죠. 이때 날일자 정도로 받아서 이, 이것은 백이 쉽게 안정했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뭐 불만 없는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흑도 뭐 불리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쉽게 백을 안정시켜줘서는 흑도 별로 재미가 없죠. 백이 들어갈 때 흑이 젖혀서 반발한, 반발하는 수는 어떨까요? 끊는다면 들어가서 당장 두 점이 축으로 잡힐 수는 없겠죠. 그래서 하나 젖혀서 희생타를 치고 하고 이제 귀에 백을 살려야겠죠. 이때 이렇게 나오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단수 치면 이어서요. 다음에 흑이 이쪽으로 끊으면 회돌이를 당하게 되죠. 그래서 회돌이를 당할 수는 없기 때문에 회돌이 치는 맛이 있기 때문에 백은 단수 치는 것이 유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은 가만히 늘고요. 이때 흑은 호구치고 지켜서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백이 귀에 흑집을 깨면서 또 몇 집을 한 다섯 집 정도를 벌어들였는데요. 그거에 비해서는 이 중앙 넉점이 붕 떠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공격을 당할 테고 또 우변에도 흑의 실리가 상당히 또 빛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백이 곤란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젖히면 백은 끊는 것이 아니고 귀에서 젖혀서 있는 수가 또 좋은 수죠. 흑은 잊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요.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젖혀서 하나 더 밀고 이쪽을 보강해야겠죠. 만약에 이쪽을 게을리해서 흑한테 이, 이쪽 시음을 당한다면 이 백두 점이 뭐 사는 것이 상당히 걱정될 정도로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뛰어서 안정하는데요. 이것은 물론 흑이 상당히 두터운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백한테 시, 뺏긴 실리가 크기 때문에 흑의 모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위에서 막는 것은 흑한테 좋은 결과가 없다, 이렇게 말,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은 위로 밀어가죠. 백은 그냥 넣는다면 이때는 흑이 이쪽을 두어서 중앙에 하나를 선수로 밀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성공적입니다. 뭐 백으로서는 한방 밀린 것이 너무 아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백도 이쪽을 하나 나와두고요. 늘어서 잇고, 예, 여기까지가 정석인데요. 만약에 백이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 싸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끊어서 한번 싸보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늘어서 백이 늘면 젖히고요. 늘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치받는 수가 좋습니다. 치받는 수로 막는 것은 끊겨가지고 그것은 흑이 안 되겠죠. 치받아서 두면은 백이 이렇게 막아서 수상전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때 흑은 들여다보고요. 막고, 이때 요것도 하나 해놓을까요? 이렇게 쉬어, 쉬어간다면 수상전에서는 백이 한 수가 빠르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 넉 점을 잡고 귀에서 한 열다섯 집 정도 벌어들였지만 이 세력은 어떤가요? 뭐 이 다음에 흑선수죠. 또 이렇게 벌려간다면 이 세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외세가 엄청 두터워져서 이것은 백이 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쪽 수상전하는 것은 잘 안되고, 그렇다고 끊어가는 것도 단수치고 나와버린다면 뭐 더 이상의 그 싸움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죠. 이 싸움에서. 그렇기 때문에 끊어가는 것은, 이쪽을 끊어가는 것은 백이 무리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늘고 잇고. 이때 이쪽을 들어가는 것이 당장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많습니다. 이것은 흑이 막은 것과 비교해서 실리면에서도 상당히 차이가 있고, 또 이 우변의 우변백의 사활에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수는 거의 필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들여다보면 호구쳐서 이 교환은 중앙으로 본다면 흑이 상당히 득이지만, 또 이, 이 흑 두 점, 우상귀의 흑 두 점이 좀 약해졌기 때문에 실리로는 상당히 손해죠. 그래서 흑도 함부로 이 들여다보는 수를 할 수 없습니다. 물론 이 눈목자도 바짝 있다면은 이 들여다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이 들어간 수로는 이렇게 날일자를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눈목자에서는 들어가고 이 바짝 있을 땐 날일자고, 요것을 외워두신다면 예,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잇고 아니죠. 예, 백이 늘고 잇고 밀고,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이, 이 모양이 상당히 두어졌는데요. 이 다음에 또 계속 연구가 됨에 따라서 신수가 또 등장합니다. 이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하는 격언대로 이 건너붙이는 수가 있죠. 백한테 한 점을 주면서, 물론 들어가는 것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흑이 밀고 들어가서 예, 이것은 백이 안 된다고 했죠. 백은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잡을 때 지켜서 이 한 점을 희생타로 해서 이 우하 흑진을 상, 최대한 크게 키운 그런 결과입니다. 하지만 백도 한 점을 잡고 깨끗하게 안정을 해서 더 이상의 핍박당할 가능성은 없겠죠. 쉽게 안정을 해서 백도 불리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쌍방간에 호각인 그런 형, 형세입니다. 그래서 정서 이 부분에서는 이 모양이 자주 등장합니다. 특히 이 조, 조훈현 구단이 아주 즐겨 쓰는 수인데요. 흑번으로요. 예, 이 정서, 이 모양을 외워두신다면은 네, 유행에 뒤처지지 않는 네, 우리 바둑팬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미니 중국식 첫 시간이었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역시 미니 중국식에 대해서 이 탄에, 이 탄으로 여러분들을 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